최고차의 계수가 뭔지부터 따져. 일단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
음수죠. 음수면 이렇게 생겼겠죠. 결국에는 감소하고 증가하다가 감소하죠. 그럼 뭐가 있어요, 무조건? 극 대가 있죠. 극대값이 무조건 하나 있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 뭐도 있으래. 그 소값도 있으래. 그럼 이거는 뭐예요? 아, 얘는 도함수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라. 둘 다 있으란 얘기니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세요, 이런 뜻이야. 그럼 도함수 만들어 볼게요. 그럼 도함수를 만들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x의 삼 승에 더하기 십이 곱하기 x의 제곱에 플러스 사 곱하기 a 곱하기 x다 이렇게 돼요. 그죠? 야, 근데 이건 직접 풀어야 되는 거니까 쫄지 말고 우리가 고차 방정식 푸는 방법은 하나밖에 몰라요. 뭐냐면 인수분해해서 푸는 거. 알겠죠? 정확하게 내가 답을 내야 될 때는 그거 하나밖에 모릅니다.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얘를 영이라고 놓고 방정식을 풀면 방정식이니까 마이너스 사로 다 나눠버립시다. 그럼 여기 x의 삼 승이 되고요. 마이너스 삼 곱하기 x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에이엑스는 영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됐죠? 그러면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되잖아. 누구로 묶으면 돼? 그래, x로 묶어요. 그러면 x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x고 마이너스 얼마? a고 얘가 얼마? 영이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렇게 생긴 방정식이 어떤 근을 가지라고 했냐면 내가 방금 얘가 서로 다른 어, 세실근을 가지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잘 봐. 그러면 여기 x에서 일단 근이 하나가 나옵니다. 얼마? 영이다. 됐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근이 누구랑 누구 나오는 게 맞아요? x는 알파 또는 x는 얼마? 베타. 이렇게 나오는 게 맞지? 내 말 이해돼요? 근데 있잖아. 여기에는 알파하고 베타 값이 영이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영이면 중근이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가 일단 뭔 아니어야 돼. 영은 아니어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알파라고만 쓸게. 알파가 영이면 안 되죠. 영이라는 근을 절대 가지면 안 돼. 그러면 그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여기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이 이 차 방정식이 등식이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거야. 근이 아니니까 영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면 안 돼. 등식이 성립하면 안 돼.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 얘기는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인데 그 마이너스 a가 영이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단 a라는 값이 죽어도 영이면 안 돼. 됐죠? 그러면 여기는 x랑 둘이 서로 중근 가질 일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알파랑 베타랑 서로 다르면서 실근이어야 되는 거 맞지? 그래야 서로 다르게 세 실근이잖아. 근데 그 얘기는 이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란 얘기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차 방정식에 뭘 풀면 되는 거야? 판별식을 풀면 되는 거지. 판별식은 얼마냐면 삼, 삼은 구 마이너스 플러스 사 에이다 이렇게 나오죠. 이게 얼마 영보다 크다. 등호 붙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붙으면 중근이잖아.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a값은 얼마가 나오는 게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는 게 맞지. 근데 그 중에서 누구는 제외시켜야 되는 거야? 영은 제외시켜야 되는 거지. 됐니 이해? 그러니까 답을 써라라고 하면 답을 써라라고 하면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마이너스 사분의 구보다 큰 a값이 누구보다 일단 작고 영보다 작거나 또는 a는 영보다는 크다 이렇게 써서 영을 빼주는 게 맞습니다. 됐나요 이해? 자, 그러면 거기에서요 이제 나한테 물어본 건, 자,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a값이 될 수 있는 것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다 음수니까 마이너스 이만 됩니다. 거기 있는 보기 중에서는. 돼요 이해? 얘는 막 디테일하게 영이면 되냐 안 되냐 이거 다 물어보진 않았어. 근데 실제로 학교 시험에 물어봅니다. 알겠죠? 이거는 거의 뭐 빈도수 되게 높아요. 여기가 시험 범위인데 이제 다 모든 학교가 다 시험 범위인데 여기 학교가 하나 둘 셋 넷 어휴 많기도 해라. 다섯 개나 있는데 이 중에 절반 나옵니다. 알겠죠? 예, 그게 니네 학교일지 니네 학교일지는 모르겠는데 예, 아무튼 두세 개 학교는 나온다고 이 문제는. 그지? 그러면 그냥 가뿐하게 풀어서 맞춰야 돼. 그래서 막 시간 끌고 있으면 안 된다고. 알겠죠? 그냥 막 파바바박 계산돼서 외운 것처럼 풀려야 돼. 그 숫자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알겠죠? 됐어요, 이해? 음. 세네 이 문제 뭐 거의 다 그렇게 풀려야 돼요. 그래야 시험을 보지. 하나 더 해보자. 자, 이거 하나 하고 갈 사람들은 가시고 못 가시는 분들은 수업하시고. 알겠죠? 자, 확인하시는 분들은 해야죠. 자, 하나만 더 할게요. 자, 똑같은 문제예요. 알겠죠? 똑같은 문제야. 근데 말만 상황은 반대야. 십팔 번. 사차 함수가 극대값 또는 극소값을 갖지 않을 조건이라고 써있죠? 자, 합니다. 에프엑스가 있어요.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분의 일 엑스의 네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이렇게 써있죠. 극대값을 갖지 않도록 하기 위한 a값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이게 문제예요. 한다. 봐봐. 얘가 일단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지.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니까 감소하다 결국 뭐예요? 증가하죠. 그러면 극 뭐는 속값은 반드시 존재하죠. 근데 여기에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그 극소값이 아니라 극대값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 극대값이 어쩌래요? 있지 말으래요. 극대값이 있지 말으래요. 그러면 자, 나한테 일, 이, 삼 세 개 있어. 그지? 사차 함수의 도함수는 크게 세 종류야. 근데 이 중에서 누굴 선택해달라는 얘기야? 이거 선택해달라는 얘기지. 그럼 얘는 도함수는 영이라고 놓은 방정식에서 중근과 실근 하나를 갖거나 또는 실근 하나, 허근 갖거나 이렇게 만들어 달라는 얘기인 거 맞죠? 됐죠? 그럼 푼다. 도함수는 이 곱하기 x의 삼 승에 이 곱하기 a 마이너스 일의 x의 마이너스 이에이다. 이렇게 생긴 방정식입니다. 그죠? 자, 얘를 갖다 영이라고 놓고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데 쫄지 말고 풀리니까 뭐 하면 돼요? 인수분해. 인수분해 하려면 무슨 뭘 하면 되겠어요? 여기서는 무슨 제법? 그래, 조립제법 쓰면 되잖아. 그럼 조립제법 쓸게요. 이가 있고, 아, 이도 다 난리야. x의 삼 승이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일이고 x고 그 다음 마이너스 a고 이게 영인 거잖아. 그럼 얘는 조립제법 쓰면 일하고 영하고 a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a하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얼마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이렇게 나오네요. 그지? 그러니까 얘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일에다가 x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x의 플러스 a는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생긴 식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꼭 이걸 써놔. 얘는 x값이 얼마인 거야? 일인 거야. 이해돼요? 그러면 두 번째로 여기에서 나오는 x값은 모르니까 일단 써놔. 알파랑 x는 뭐예요? 베타다. 나는 이 이 차 방정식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그런데 잘 봐. 이것 때문에 틀립니다. 풀면 첫 번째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중근 갖는 거야. 중근 갖는 상황이 크게 두 개야. 첫 번째는 일하고 알파하고 같으면 중근이야. 두 번째는 알파하고 베타하고 같으면 중근이야. 이해돼요? 첫 번째부터 먼저 할게요. 일하고 알파하고 같아요. 즉 알파가 얼마란 얘기야? 그러면 알파가 일이니까 내가 여기에다가 일 대입하면 뭐가 성립해요? 등식이 성립해요. 그럼 그 얘기는 내가 x에다가 일을 대입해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a라고 했을 때가 얼마 나온다? 영 나온다. 이 얘기에 성립한다는 얘기야. 이 이 차 방정식도 근을 일로 갖는다는 얘기니까. 그렇다라 치면 여기서 a값은 얼마 나오는 게 마이너스 이라고 나오는 게 맞다는 거지. 이게 하나 있다는 거야 일단. 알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건 뭐예요? 이라고 중근이 된 거야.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는 어떤 상황이냐면 두 가지는 한 번에 할 수 있어. 알파랑 베타랑 서로 같으면 뭔근? 중근, 또 다른 실근 하나. 됐죠? 그 다음에 아니면 알파랑 베타가 아예 뭐야? 허수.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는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어떻다? 영이거나 아니면 음수거나 둘 중에 하나야. 돼요? 그러니까 판별식을 쓰면 얼마가 되냐면 일 마이너스 사 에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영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 a라는 값은 누구보다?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돼요? 둘 중에 하나야. 그러면 답은 뭐라고 나오는 거냐면 a는 얼마거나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a라는 값은 얼마보다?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돼요? 뭘 찾으래? 뭔 값 찾으래? 최 소값 찾으래. a가 가질 수 있는 최소값 찾으래. 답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야.
근데 거기 사분의 일도 있지. 치사하게. 보기에 사분의 일 있지. 보여? 그거 쓰고 틀린 애들도 진짜 많아. 이렇게 얘기를 해도 시험 보면 틀려. 진짜 신기해. 사분의 일 되는 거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요 일 번을 안 푼 사람들은 사분의 일을 찍고 아웃입니다. 알겠죠? 어? 너 일 실근 하나 있구나. 너가 중근이거나 허근이면 되겠네. 이렇게 풀고 틀리는 거야. 꼭 두 단계야. 알겠죠? 얘도 두 단계, 그 다음에 어디 갔어? 얘도 두 단계. 알겠니? 이해돼요? 어, 이 문제 완전 패턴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밖에 못 풀어요. 알겠죠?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꼭 풀려야 돼. 알겠지? 이거 나오면 thank you야. 공짜네 하고 막 풀어서 답 맞추고 바로 넘어가야 돼. 알겠죠? 더 하고 싶은데 더 못할 것 같고요. 그죠? 네, 벌써 시간이 엄청 빨리 가네. 최대치도 한 문제만 풀까?
아니요.
아이고, 예. 다음 주에 하자. 자, 얘들아. 얘들아, 여기 최대치도 풀 수 있으니까 한번 풀어보고요. 오늘 숙제는 제 말 잘 들어요. 숙제는 센 푸는 게 아니고요. 이 프린트 푸는 겁니다. 알겠죠? 이 프린트 푸는 건데 몇 번부터 푸냐면 이십삼 번부터 칠십오 번까지예요. 겁내 엄청 많죠? 이십삼 번부터 칠십오 번이 끝까지입니다. 최대최소 문제도 섞여 있으니까 풀어봐요. 그래프만 그리면 푸니까. 근데 내가 사과부터 먼저 할게요. 칠십삼 번하고 사 번이 같은 문제예요. 내가 긁다가 잘못 긁었어요. 삼 번하고 사 번이 똑같아요. 예, 그거 하나 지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문제가 왜 이렇게 많아요? A단계가 다수 있습니다. 알겠죠? A단계를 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A단계 푸는 게 숙제니까 일종의 A단계를 다 푸시면 그 다음에는 B단계에 있는 문제 하나씩 넣어놓은 거니까 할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 이거 안 외우면 어떡해요? 이거 안 외우면 어떡해?